주식회사 스마트시티 그리드는 실내 환경과 관련된 정보 서비스 및 환경 컨설팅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실내 환경 정보 서비스의 대표 브랜드 스마트에어는 실내 환경 및 오염 물질을 실시간으로 측정하고 이를 모바일 앱 또는 웹을 통해 고객에게 제공함으로써 실내 공기의 개선을 위한 가이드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또한 실내 대기를 개선시킬 수 있는 공기청정기, 가습기, 에어컨디셔너와 같은 다양한 디바이스를 제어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용 공기청정기는 Smart Air 기술을 기반으로 차량의 오염물질을 실시간으로 측정하고 이를 통해 자동으로 공기청정기를 작동하거나 사용자에게 정보를 제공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차량의 운전자 및 동승자의 건강과 안전을 보장하고자 합니다. 저희 스마트에어는 환경에 민감한 개인 및 다중이용시설 고객을 그 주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대기오염이 심각한 중국, 남미 등의 해외 진출을 계획하고 있으며 이를 위한 투자자 및 해외 영업 파트너를 찾고 있습니다.